밤 열한 시만 되면 편의점에 오던 한 아저씨가 있었습니다. 항상 같은 말,
따뜻한 우유 하나요?
그리고 계산할 때 늘 제 것까지 하나 더 사서 제 앞에 슬쩍 밀어두곤 했죠. 저는 그럴 때마다 말했습니다.
아저씨, 저까지 안 사주셔도 돼요.
그럼 아저씨는 꼭 이렇게 말했죠.
추운데 일하느라 고생이 많잖아.
그 말투는 늘 따뜻했고 왠지 아저씨가 많이 외로워 보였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저씨가 오지 않았습니다. 하루, 이틀, 그리고 일주일. 왠지 모르게 마음이 불안해졌습니다. 그리고 어느 늦은 밤, 정리하다가 카운터 아래에서 종이 한 장을 발견했어요. 아저씨가 남기고 간 영수증 메모였습니다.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.
나도 네 나이엔 추운 밤에 일했단다. 그때 누군가가 사준 따뜻한 우유 하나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됐는지 몰라. 이젠 내가 누군가에게 그 일을 해주고 싶었다. 고마웠다. 네가 웃어주어서.
며칠 뒤 단골 배달 기사님에게 소식을 들었습니다. 아저씨는 오래된 지병으로 입원하셨다가 며칠 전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. 저는 그날 카운터를 정리하며 아저씨가 사주던 그 따뜻한 우유를 하나 데워 마셨습니다. 그리고 알았어요. 그 우유가 단순한 음료가 아니었다는 걸. 작은 친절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평생을 버티게 한 온기였습니다. 당신이 건네는 작은 따뜻함도 누군가에겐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 됩니다.